일단 다 거지여서 아 괜찮은.
어, 이거 우리 가능성 있어.
<coughs> 자, 상대 삼 토스 저그, 우리 일 토스 무작위 삼.
아, 상대 삼토스야?
삼 토스 저그.
아, 나 토스 나왔다. 이번 판 안 지겠다. 토스 나왔다.
그러면 셋, 셋이서 편하게 나는 혼자 벙러 가고 할게.
아, 나나 벅너?
어, 난 벙러 갈 거야.
벅너? 나 다크템.
아니, 진짜. <laughs>
야, 다크해 빠른 다크해 형.
그래. 아까 아니 빠른 다크로 저그 마르는 거 봤잖아.
승현이 빠른 다크.
오영종 사신토스. 아까 보여줬잖아, 사신토스. 어? 아, 태연아, 지용이 나를
화이팅.
응.
계속 의심한다.
아, 의심할 만 하긴 하지.
내가 빠, 빠른 러커 빠른 다크 가면 나를 의심하더라고, 이 친구. 뭐지?
<laughs>
뭐지? 아니, 나를 의심을 해.
조용히 하세요.
아니, 어떻게 나를 의심할 수가 있지? 선생님?
미neral이
벅노로 한 집 바르자. 바르고 시작하자.
난 포로 해야지 그럼.
한 명 끝.
벌써?
어.
근데 이걸 하고 나면 단점이 꼭 네가 또 밀리잖아.
아 내가 내가 있으면 안 밀리지. 안 밀리게 해줄게.
자, 사신 다크템 보여줄게 또.
<laughs> <laughs> 어, 일단 한쪽에 일꾼 하나 빼놔야겠다.
어! 헬프 없나?
왜 또 밀렸어?
어. 근데 나 버려.
예, 형은
나 버려도 될 것 같아. 나 버려 버려 버려.
형 아홉 시에서 같이 커 그냥.
어, 이거 하나 깰게, 포토.
빼지 마. 왜? 아 걸렸어?
어. 취소해줘, 아니면.
어. 아 맞다. 씨발 취소할걸. 백오십 원 남 날렸네.
<laughs>
아.
가지마 가지마. 왜 왜? 아 형 아니구나.
어, 없다. 나이스. 자, 한시 보이소.
어, 어 일꾼만 일, 일, 일꾼만 쓸어.
한시 보이소. 자, 사, 오,
일꾼,
아이고, 구십이네요.
육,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일꾼만 쓸어.
도망, 도망. 십삼 킬하고 도망.
형 사백 원 있어?
어, 있어. 지금 여기 짓고 있어. 어, 여기 들어본다, 들어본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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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이스. 어, 얘 나 끝내러 올 것 같은데?
웅, 웅이 형한테 갔어.
나 다크로 help 해줄게. 사백 모으고 떠나야겠다. 아, 다크 뽕을 빼네. 십팔 킬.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형, 리버 왔거든? 위, 위에 좀, 위에 다크템 좀.
잡아, 잡아. 잡아야 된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
어? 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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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넥서스 깨지면 끝나. 나 넥서스 깨지면 끝난다. 요, 요 좀 박아도. <coughs> 오케이.
어, 뭐야. 나 올당했네?
어.
아씨, 젠장.
어느 뭘 말을 해줘야지.
어, 다 이제 봐.
아, 이거 사백 원 모아서 내 떠나야 되는데 딴 데로. 얘 나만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밑에 지을 거야 넥서스. 야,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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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리버 왔다 리버 왔다.
안 돼!
이 잡아 잡아 잡아.
<laughs>
Zealot 뭐해 zealot. 여기 zealot 파란 거.
그런 건 내 거 아니야.
오! 잡아. 오! 이거 고쳐. 리페어 벙커.
어.
자, 사백만 모아서 나 떠난다. 사백오십 모아서 떠나야겠다. 좀 안전한 곳으로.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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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전해.
그래, 형 빨리 떠나. <laughs> 이 자리 불안하지?
여기 불안전해.
응.
<laughs> 아, 도망.
여기서 커, 여기서. 여기서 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캐논하고 있네. 오케이. 사백오십 모아서 또 떠나야 돼. 사백 모아서 떠나야 돼. 나 떠나야 돼. 오, 정면 정면 정면. 탱크 탱크 박아야 돼. 탱크 박아.
털리겠는데.
온다 온다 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쟤 다섯 시도 존나 못하는구나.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여기 안 지어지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송 중입니다.
오씨, 막았네? 뭐지?
내- 내가 help, help 갔잖아.
어, <laughs> 막았네 그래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Help, help 했잖아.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
지웅이하고 내가 살아나야겠네.
형, 형이 입구 좀 막아주라, 그러면.
어, 나 저거 저거 해줄게. 캐논 지어줄게. 잠깐만.
내가, 내가, 내가 막았어.
아니, 우리 공생하는 입구.
어, 막았어 막았어. 나 위쪽에 캐논 좀 박을게 그러면.
어.
위쪽에 내 계속 얘가 드랍이 와가지고.
목표 위치는
어, 이거 발린다. 이거 help 없나? Help 봐야 된다.
내가 옆탱 있어, 거기 옆탱 하고 있어. 잠깐만.
옆탱 가지고 이거 가지고 안 돼. 이거 가지고 안 돼. 입구에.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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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쟤, 쟤. 어. 어씨, 막았다 막았다. 저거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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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와
라커, 라커.
와, 온탱 뭔데? 와, 온탱 사기인데?
와, 내가 터렛도 하나 짓길 잘했네.
와, 온탱 뭐야? 상대 테란 없지?
없어, 없어, 없어.
아, 그러면 나 캐논 위주로 가야겠다. 그냥.
아, 슬슬 살아난다. 잉? 자원 두 군데서 먹으면 이제. <coughs>
수송 중입니다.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리버 왔다. 드랍 왔다. 드랍 왔다. 아, 캐논 만들고 있는데 드랍이 왔다. 아, 씨. 아, 타이밍, 씨.
형, 우리 포토 이빠이 깔아야 돼.
어, 아, 캐논 만들고 있는데 리버가 왔다. 아, 아, 안 되겠다. 그냥 내가 유닛으로 좀 같이 도와, 최대한 살려야겠네. 나도 유닛으로 가야겠다. 한계가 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아, 저 리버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언탱, 언탱, 언탱.
좌표를
오케이.
어, 잠깐만. 거, 아, 지금 잠깐만.
아주 잘 들립니다.
어, 막을 수 있겠는데 그 드라랑 같이 싸워. 저 태, 탱크.
듣고 있습니다.
Yes, sir.
어, 하고 내가 위에 캐논 깔아줄게, 다시. 아, 여기 떠있네, 제가. Overlord가 저기 떠있네, 한 마리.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형, 이제 형이 형 주특기 있잖아. 드라군 물량.
어, <laughs> 지금 이제 사이버네틱 코어 올린다. 내 주특기 간다, 이제. 긴장해라.
어, 캐리어다. 상대 캐리어인데?
그래 반 올했다.
자, 상대 캐리어면 내가 드라 물량을 가야 돼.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고.
그래, 이쪽에 계속 퍼붓게 하자. 이쪽에 얘네들 아홉 시에 유닛 퍼부으면 thank you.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아, 우리 발렸는데?
얘네들이 지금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
좀만 버텨줘. 좀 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캐논만 짓다 끝났네. 아, 다섯 시도 너무 못한다.
아, 리버 또 오나? 아씨.
저걸.
오, 뭐야.
다섯 시 게임 하고 있냐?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승현이 형 개웃기네.
<laughs>
다섯 시 게임 하고 있냐? 이 말 개웃기네.
아니, 다섯 시 진짜 아무것도 말리지도 않았으면서, 씨. 왜 이렇게 더딘 거야?
잘 들립니다.
형 포토만, 포토만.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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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미니맵을 안 봐. 어디니? 와, 개쌉소름.
어디, 씨. 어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dragoon 치- dragoon 치워봐.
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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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몸통.
Dragoon 치워봐.
어, 치웠어, 치웠어. 아, 그 터렛 지으면 안 돼. 나, 나 저거 지어야 돼.
해줄게.
오케이. 넥서스 지어야 돼.
어, 캐리어, 캐리어 다 잡음.
아니, 할만한데?
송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이, dragoon 치워봐.
이게 형, 형이 잘해야 이제 할만하지.
Dragoon 치워.
<laughs>
Dragoon 치우라고 dragoon.
Dragoon 치워줘.
어디, 몇시, 몇시.
파란색 누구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자원만 조금만 받쳐주면 되는데. 슬슬 살아나고 있거든, 지금.
잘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모르겠는데? 잠깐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오케이. 어, 중간에 캐리어 그래도 두기 속같다. 어, 두기 속같다.
아주 잘 들립,
발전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짜내고 있다, 짜내고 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잘 들립니다.
완뚜골이야, 완뚜골.
어, 열한 시 팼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어, 이거 설마 대역전가? 아, 뭐야, 캐리어네? 형, 터렛, 내가 터렛 도배해줄게.
어.
아.
아, 캐리어만 잡으면 되는데? 잠깐만. 내가 중간에 그래도 한 두 개 솎았거든?
어.
아, 이거 잠깐만. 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잠깐만, 내가 최대한 좀만 기다려봐봐. 좀만 버텨. 드라 최대한 뽑고 있거든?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Help 갈게. 몇 마리 안 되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다섯 시. Dragoon 좀 형, 그래, Dragoon 이동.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깜을 드립니다.
어, 잡았다. 또 하나 잡았다.
목표 위치는
어, 글로 간다. 어, 여기서 공공 되거든?
아니, 형, 제발 모아놓지 말고 공격 좀 가면 안 돼? 그냥 혼자 공격 막 가봐. 막 가봐야지. 그래도 상대가 긴장하지.
나 지금, 나 하고 있는데 공격?
형, 너무 공격을 한 건.
난 공격하고 있는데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야 지금?
형, 공격 막 가, 그러면.
나 하고 있는데?
저그 끝, 저그 끝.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공격하고 있는 거 난데?
아, 그래?
어.
Nice good.
살아났네.
업그레이드 충실?
더 필요합니다.
형, 일단 캐리어는 뭐다. 내가 터렛 도배하는 거 보이지?
어, 캐리어 그, 근데 많다. 제 생각보다 많다, 캐리어. 일단 내가 살아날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잠깐만, 나 씨, 업, 업그레이드 기지나 좀 지어야겠네. 어, 안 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Dragoon nice. Nice Dragoon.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개거지네.
형, dragoon 거기다 냅둬. 캐리어 나한테 오니까. 왜냐면 여기 요거 내가 언덕하게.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아, 캐리어. 다 잡아가는데.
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다 거지여서 아 괜찮은.
어, 이거 우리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있어.
어, 아니 좀 다 거지긴 해.
가능성 있어.
내가 근데 지금 좀 존나 거지야 지금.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아, 캐리어 떴다. 씨. 열두 시.
일도 거지야.
와, 열두 시 밀었다. 열두 시 올.
더 필요합니다.
됐다, 됐다, 됐다.
그 그 그 그 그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니, 이걸 이겨?
한시도 어차피 가난, 한시도 두 번 올이야. 한시도 가난해.
오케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우리.
<laughs> 아, 이 판 개재밌네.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Nice!
이겼어 뭐야.
Nice! 완전 역전.
아니, 이걸 이겨.
Nice!
이걸 이긴다고?
어, 오, 완전 역전.
아니
오,
아니, 이거 개재밌는데, 이번 판?
이거 리플
오, 완전 역전.
리플 한번 리플 한번 볼까 이거. 잠깐만 리플 한번 봐요.
리플, 리플. 리플, 오케이. 리.
아, 이걸 리플 저장 안 했다. 아!